부부 생활이라고 할 수 있는 거에서는 굉장히 큰 자리를 차지하죠. 쉽게 말해서 상대방이 뭘 할 때 마음에 안 드는 거라 잘하고 있는데도 너 잠자리 할 때 이거 좋아하지라 어떻게, 어떻게 하세요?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선생님, 이런 말씀 좀 드리면 좀 민망할 수도 있는데 어, 속궁합, 주제 속궁합이거든요.
네. 뭐 민망해요.
속궁합 중요한,
중요한 거죠. 굉장히 중요합니다.
속궁합이 뭔가요?
잠자리.
아,
예, 그러니까 뭐 성관계라고 할 수가 있죠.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. 근데 이게 먹는 거, 자는 거, 성욕이 이게 굉장히 세기가 강하잖아요. 어, 근데 잠도 그렇지만 이 성욕도 만만치가 않거든요. 너무 과해도 안 되지만 너무 없어도 안 되고, 그 부부 생활이라고 할 수 있는 거에서는 굉장히 큰 자리를 차지하죠.
속궁합이 고민이신 분들도 있을 거고, 속궁합을 미리 안다면 좋지 않을까.
네네. 네네. 미리 아는 거는 잡아야 알지. <laughs> 우선은 실전 경험을 해봐야 제일 잘할 수 있는 거고.
그래서 이렇게 이게 주제가 띠별로 이제 속궁합이 잘 맞는 그런 건데,
네. 에, 띠별, 띠별로 뭐 맞는다, 뭐 그런 것도 뭐, 뭐 백 퍼센트 이렇습니다. 거짓말 칠 수는 없으니까. 아, 그런데 이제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, 어, 띠별로 봤을 때 뭐 쥐띠, 말띠, 뭐 범띠, 원숭이띠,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주로 풀면 띠로 궁합을 봤을 때는 나하고 이제 안 맞는 띠예요. 충이 일어나거나 뭐 원진이 있다거나 이렇게 안 맞는 띠들인데 의외로 이 안 맞는 띠들이 속궁합은 괜찮더라고요.
뭐
좋더라고요. 용띠, 개띠, 뱀띠, 돼지띠, 뭐 이런 식으로. 양띠, 소띠, 예, 예, 이렇게 충이 일어나는 띠인데 상극이라고 하는데 사주로 풀었을 때는 의외로 속궁합은 좋을 수 있어요. 괜찮을 수가 있고요.
성격은 안 맞아도 겉궁합이 성격, 성격이라고.
안 맞는 거죠.
어.
사소한 것에서도 큰 소리가 나고, 뭐 이렇게 쉽게 말해서 상대방이 뭘 할 때 마음에 안 드는 거라 잘하고 있는데도, 그런데도 이제 그게 뭐가 동해가지고 잠자리 이제 관계를 하게 되면 의외로 잘 맞을 수가 있어요. 굉장히 좀 높은 퍼센테이지로 잘 맞죠. 잘 맞을 수 있어요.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.
실제로 이제 속궁합이 고민이어서 점사를 보러 오셨다. 속궁합이 좋은지 안 좋은지도 영으로 떠 띄워서 알 수 있나요?
아, 그럼요. 세기가 간 사람들은 오면요, 관계할 때 어떠한 동작을 좋아하는지, 어떠한 것을 했을 때에 이게 그 뭐 이렇게 흥분을 하는지 그런 것들 영으로 띄워주실 때 있어요.
디테일하게요.
그럼요. 그래서 너 잠자리 할 때 이거 좋아하지라고 했을 때 깜짝 놀라는 거죠.
오.
어떻게, 어떻게 하세요?
누, 누구도 모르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아,
어떻게 아세요? 뭐 이렇게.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. 근데 의외로 여자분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. 의외로.
예, 예, 예.
속궁합으로 만약 고민이 와- 고민했는데 안 맞는다라는 고민이 왔을 때 보통 어떤 솔루션이 나갈 수 있을까요?
네. 음. 많죠. 예, 디테일하게 개인을 위한 방법들이 수만 가지가 나갑니다. 근데 뭐 남자가 뭐 체력이라든가 뭐 다른 거는 다 되는데 다른 걸로 인해서 만약에 뭐 거부를 한다, 뭐 그러면은 뭐 다른 방법 여러 가지 되게 굉장히 많아요. 근데 또 의외로 남자는 원하는데 여자가 문제인데 이 문제는 여자가 상담을 왔을 때도 어떻게 하면 괜찮다, 본인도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가 있고, 또 한 가지 뭐, 뭐 이제 뭐 알려드리자면 우리 남자 쪽에도 조상이 있고 여자 쪽에도 조상이 있잖아요. 근데 이 조상끼리 만약에 티각이 났어, 싸움이 났어, 그러면 인간에서도 부부관계를 잘 안 합니다. 건드리고 손만 대도 막 짜증나고 기분 나쁘고 그런 것도 또 풀어내면 언제 그러냐는 뜻이 또 물고 빨아요. <laughs> 그런 게 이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뭐라 그럴까요? 우리 제자들만 갖고 있는 그런 뭐라 그럴까요? 뭐 방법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. 원인을 찾아야 되니까. 근데 원인이 그런 원인들도 의외로 많다라는 거. 그래서 그렇게 방법을 써서 풀어냈더니 가끔 연락 와서 너무 좋다고 연락하고 싹 사라졌다고 그런 일도 있었죠.
인간에서는 보통 어떤 영향이 있나요?
어떤
인간 자체에도 문제가 있어서 음.
있을 수 있죠. 그 인간 자체에 육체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여기 올 게 아니라 병원 가셔야지. 어, 병원 가서 하시고, 병원 가서 했는데도 그렇고 뭐 했는데도 그렇고 생각은 있는데 몸이 안 따라. 또 와이프한테만 안 그래, 남편한테만 안 그래, 다른 사람들 뭐 이렇게 할 때는 또 그게 뭐가 또 와, 막 이렇게 와. 그러면 그거는 저희를 찾아오셔야 되는 것이고.